안녕하세요. 하자입니다. 오늘은 내 청춘 되돌려 보자라는 타이틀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도 청춘을 되돌리고 싶으시죠? 저는 표정은 봄날이고 마음은 20대처럼 살고 싶습니다. 그 비결이 있냐고요? 그걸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응원할 때가 있잖아요. 저는 막 해맑은 웅장한 목소리에 쓱 빨려들면서 김호중 가수 팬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른바 아리스가 된 셈이죠. 삶의 변화는 누구도 알 수 없잖아요. 저도 제가 변할 줄 몰랐거든요. 제가 아리스가 되기 전엔 그렇게 진중한 사돈이 한 축구 선수에게 열광할 줄 정말 몰랐거든요. 이해를 못했거든요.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중계방송 보면 되지. 월차까지 내서 새벽부터 왜 줄을 서? 정말 이상하네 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더 열성적인 것 같아요. 공연 티켓 예약되잖아요. 혼신을 다해서 청기까지 끌어들여서 잽싸게 움직였거든요. 그래도 손가락 속도 미달로 티켓 마감이 되잖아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요. 빈번히 중요한 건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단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 반드시 티켓을 구해요. 그 공연을 보지 않으면, 제가 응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스포츠 선수든 연기자든 가수든 누구를 원픽하면 어떻게 하게 되던가요? 조건 없이 사랑하고 응원하지 않던가요? 그래서 저는 조건 없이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해 무조건 응원하면서 꿈과 희망을 서로 이끌어가는 게 아닐까 해요. 왜냐하면 늘 리듬을 타며 살다 보니 저 삶의 결이 달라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달라졌길래 내 인생에 그렇게 태클을 걸던 잡스러운 생각들이 사라졌습니다. 저 인생관이 바뀌었거든요. 180도로. 본질 빼고 다 바뀌지 않았나 싶어요. 마음도 초점도 꿈도 변했거든요. 마치 긍정의 무늬로 바꿔놓은 것 같아요. 정말로 신기하게도 음악의 저력이, 목소리의 힘이 그렇게 강력하게 영향을 끼칠 줄 몰랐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내 삶이 변하게 된 걸까? 텔레비전에서 미스터트롯 1을 봤거든요. 시청하는 순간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지? 뭐라고 형언할 수 없는 느낌이었거든요. 묘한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마른 놈이 우물 판다고 시청 못했던 회차까지 유튜브에서 다 찾아봤거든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듣고 또 들었답니다. 노래 가사 전달부터 저 심장에 착착 꽂히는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릴 땐 용기를 갖게 했고, 운동할 땐 에너지를 불어넣어 줬고, 공연장 가기 전부터 가슴 뛰게 했고, 좌절할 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내게 있어 파킨슨이라는 질병은 고통 아닌 동반자로 해석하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상당히 위안받고 있거든요. 근데 나만 영향을 받은 건 아닙니다. 저 세 자매가 트바로티 원픽이거든요. 서로 톡으로 이 기사글을 읽고 좋아요 눌러라, 귀 호강하는 신곡이다, 난 구매했다, 한번 들어봐라, 가슴을 후벼 판다, 내 맘은 로또다, 막 이런 글들을 주고받으면서 공감합니다. 물론 방송 후에도 톡으로 남겨요. 생각이 비슷한 걸 보니까 같은 유전자임은 틀림없다. 뻔한 사실을 확인하면서 키키키키 이모티콘 날려요. 일상 대화뿐 아니라 대화 지칭도 바뀌었습니다. 우리 남편, 우리 아들, 딸에서 별님으로 갈아탔습니다. 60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맞장구 치면서 웃는 일은 드물었거든요. 같은 화제로 비슷한 행복을 느낀다는 건 흔치 않잖아요. 그죠? 재미있는 건 둘째 언니와 동생이에요. 언니가 그래요. 예전엔 제사 음식하느라 삭신이 쑤셨는데 요즘은 우리 가수님 노래 틀어놓고 전 부쳤더니 삭신이 녹더라는 거예요. 또 동생은 친정엄마 생신은 기억 못해도 우리 가수님의 스케줄은 꿰뚫고 있거든요. 절대 깜빡 잊거나 착각하는 일은 1도 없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저 견해를 말했더니 야, 큰일 났다. 병적 수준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동의하지도 토를 달지도 않았거든요. 그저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니까요. 그렇다고 저 편한 대로 사는 건 절대 아니에요. 말과 행동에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 특히 공연장에서 같은 무대에 서는 가수를 향해 열린 마음으로 함께 즐깁니다. 왜냐하면 아리스 수준이 곧 트바로티의 가치와 수준을 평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영향을 받다 보니 관심이 더 깊어진 것 같아요. 우리 보면 관심 갖고 좋아하다 보면 더 잘 되길 응원하잖아요. 제가 그래요. 내가 선택한 가수가 세계적인 무대에서 콘서트가 펼쳐질 수 있도록 간절히 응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열렬히 응원을 하지만 우리 가수에 대한 기대감 수치는 높이고 싶지 않아요. 대신 응원 수치는 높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대감 수치가 높으면 집착하게 되고 집착하면 보상받고 싶어지잖아요. 그 결과 사소한 일에 실망하고 상처받기 때문입니다.
가수님도 사람인데 살다 보면 실수하게 되고 생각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저 판 깔아놓으면 함께 즐기고 응원하고 싶습니다. 제가 행복해지고 서로 발전해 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자가 한 아티스트를 선택하면서 삶의 패턴이 변한 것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누군가를 선택해서 사랑하고 응원하면서 즐긴다는 건 청춘을 되돌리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청자님도 즐기는 삶을 사시면 어떨까 합니다.